Iced milk green tea. One. Chicken five.
Five.
Pork two.
How long you eat there?
Three or four days.
인싸 영어로 아시나요?
인싸 모릅니다. 횰로 횰로입니다. 제가 영어 공부 플랫폼인 야나두에서 야나두 클럽이라는 걸 제안받고 같이 강의를 보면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받았습니다. 영어 공부를 하고 싶은 목적은 제가 여행을 하면서 맨날 쓰던 말만 쓰다 보니까 영어 실력이 향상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해외에서 친구를 사귀려면 영어를 좀 길게 하고 좀 잘해야지 친구를 만나는데 제가 영어를 잘 못하니까 상대방도 저랑 거리가 가까워지고 싶지 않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막 새로운 말을 해야 될 때 머릿속에서 바로 떠오르지도 않고 막 파파고를 찾아보는 제 모습이 너무 한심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영어 공부를 좀 더 하고 싶다고 생각하던 찰나에 야나두에서 이러한 좋은 제안을 주셔가지고 같이 영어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영어 공부를 하고 싶은 이유는 좀 영어로 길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친구를 만들어서 제 영상에 처음부터 끝까지 영어로 대화하면서 같이 여행하는 그러한 영상을 한번 만들고 싶거든요. 그래서 영어 공부를 좀 더 잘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고 좀 있으면 이제 담당쌤이랑 사전 인터뷰와 영어 테스트가 있는데 잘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동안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해오셨는지,
취업 준비하면서 토익을 두 달 정도 학원 다닌 거 말고는 영어 공부를 따로 막 맘 잡고 한 적은 없고 유튜브에서 조금 조금씩 공부한 적은 있는 것 같아요.
영어 공부의 목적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네. 친구들을 만날 때 small talking이 너무 짧게 끝나더라고요. 길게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좀 너무 형편없는 실력이어가지고
그럼 혹시 영어 공부 목표도 외국인 친구 사귀기인가요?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도 끊어 끊어서 조금 조금씩 얘기하는데 길게 얘기하고 싶은 게 좀 가장 큽니다.
영어를 잘하고 여행을 갔다면 더 좋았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점이 있으신가요?
네. 긴급 상황이 발생됐을 때는 제가 안 쓰던 영어를 써보니까 좀 머릿속이 하얘지고 좀 백지화되면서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네.
레벨 테스트 진행하기 전에 어, 영어로 혹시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테스트 잘 하겠습니다를 얘기하고 싶은데 그것도 지금 바로 막 머릿속에서 떠오르지가 않아가지고
그럴 때는 그냥 I will do my best라고 하면 돼요.
I will do my best.
Okay, very good. 인싸 영어로 아시나요?
인싸 모릅니다. 네.
<laughs> 인싸는 social butterfly라고 하거든요.
아, social butterfly.
너 살 빠졌다.
You get 어, you, 아, 잘 모르겠습니다. You, 네, weight, 네, weight, 딱, you lost weight.
괜찮아요. <laughs> You lost weight.
네.
Yes, very good. 저 이거 입어볼 수 있나요?
Can I take this?
조식은 몇 시부터인가요?
What time start the breakfast?
물 좀 더 주시겠어요?
아, can I get more water?
테이크아웃 할게요.
To go, please.
제 사진 좀 찍어줄 수 있으세요?
Could you take a picture for me, please?
제가 입국 심사할 때 물어보는 거를 질문을 하면 그거에 맞춰서 대답을 해주시면 되세요.
네. 네. 네.
How long are you staying in America?
A week.
Very good. <laughs> 그다음에 What's the purpose of your visit?
<laughs> 네. Uh, just traveling.
Where are you going to stay?
New York hotel?
역시 입국 심사는 되게 잘하시네요.
아, 좀 길게 말해야 되는데, 야, I will stay.
<laughs>
네, 무슨 호텔?
딱 장소만 얘기해도 전혀 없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담당쌤이랑 사전 인터뷰랑 영어 테스트를 하고 왔는데 완전 처참하게 털리고 왔습니다. <laughs> 와, 테스트는 한글로 말하면 제가 영어로 대답하는 거랑 입국 심사대에서 영어 질문하시는 걸 제가 영어로 대답하는 거였거든요. 입국 심사는 이제 해외여행을 하면 계속 하던 거기 때문에 그래도 간단하게 표현을 할 수 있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너 살 빠졌구나 이런 말은 제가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쉬운 단어거든요. 근데 그걸 제가 말을 못했어요. You lost weight. 진짜 쉬운 단어인데 이 you lost weight를 몰라가지고 제가 대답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진짜 말하는 게 중요하다고 느꼈어요. 계속 말하고 따라하고 해야지 영어 실력이 느는데 말할 기회가 없다 보니까 영어 실력이 안 느는 거예요. 제가 영어 공부를 한 거는 대학교 졸업이나 취업을 하기 위해서 토익 점수가 필요했어요. 토익 학원을 한 두 달 정도 다닌 게 전부였고, 토익 학원 같은 경우에는 영어를 가르쳐 준다기보다는 물론 영어 뭐 문법이나 가르쳐 주잖아요. 근데 그것보다는 토익을 어떻게 잘 치는지, 토익 시험에 나오는 문제에 관해서만 어떻게 잘 푸는지를 배우는 게 토익 학원이거든요. 말하기나 이런 게 부족하다고 많이 느꼈어요. 아, 영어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느꼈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이 기회에 야나두랑 같이 공부 좀 열심히 해가지고 부족한 모습 보완하고 더 잘해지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야나두 클럽 활동을 하면서 매일 세 개의 영상을 들어야 되는데 그중 첫 번째 영상을 들어볼 거예요. 지금 방콕 여행하면서 영어를 쓰면서 이제 다양한 표현들을 알려주는 건데, 영어만 알려주는 게 아니고 방콕을 여행하면서 실제로 써야 되는 그런 표현들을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막 영어만 나오게 지루하지 않고 재미있는 여행 요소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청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Uh, I'd like to get my makeup done. Uh, yes, uh, I'd like to get my makeup done.
Would you like makeup? Yes, I'd like to get my makeup done. 이렇게 메이크업 샵 예약하는 표현이 나왔거든요. 이제 메이크업 샵에 도착을 했어요.
Can we postpone our reservation to three thirty?
Can we postpone our reservation to three? 이제 브이씨알 끝났고 이제 강의를 하거든요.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배워볼 표현 중 하나는 무슨 이름으로 예약을 했어요. 제 이름을 보통 해외에서 리라고 얘기하는데 저 같았으면 I reservation already? My name is Lee. 뭐 이렇게 대충 해서 소통을 했을 건데 한 문장으로 깔끔하게 하는 표현이 나왔거든요. 그걸 오늘 배웠습니다. I made a reservation in the name of Lee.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빨리 써먹고 싶다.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거든요. 볼게요.
I made a reservation in the name of Susie.
I made a reservation in the name of Suzy.
Can I postpone my reservation to
Can I postpone my reservation to three thirty?
Can I get my nails done?
Can I get my nails done? 어, 이렇게 오늘의 주요한 표현 세 개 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안녕!
어, 이렇게 하나의 강의가 끝났어요. 이 강의가 십 분 사십일 초짜리인데 이게 한 편당 십 분짜리로 재밌는 여행 브이로그도 보면서 중요한 표현들을 알려주는 이러한 영상이 십 분 정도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 끝나고 나면 야나두 어플인데요. 여기서 제가 영상을 다 봤어요. 그럼 여기 체크가 되어 있거든요. 밑에 에이아이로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얘기를 하면 이게 발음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도 가능하거든요. 이걸 해보도록 할게요. 어, 수지 이름으로 예약했어요 라는 표현이 있는데 I made a reservation 뒤에 물음표가 있거든요. 이거 아까 공부했잖아요. I made a reservation in the name of Suzy. 정답 한번 들어볼게요.
I made a reservation in the name of Susie.
I made a reservation in the name of Suzy.
I made a reservation in the name of Susie.
그 다음 에이아이 트레이닝이라고 해서 제 발음이 맞는지 틀린지 에이아이가 판단해서 알려주는 거거든요. 처음에 한번 들어봐요.
I made a reservation in the name of Susie.
Ready? Start. I made a reservation in the name of Suzy. I made a reservation in the name of Suzy. 채점하기를 누르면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이 돼요. 이러면 다음으로 넘어가면 돼요. 이렇게 하면 영상 하나의 공부가 끝났어요. 이렇게 학습을 하고 제가 두 달 동안 야나두랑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됐어요. 이제 이걸 했으면 마지막으로 미션을 해야 되거든요. 밴드에 매일마다 미션이 올라와요. 촬영을 하고 이걸 밴드에다가 문장 같이 써서 올리거든요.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 오 일차, 십 일차, 십이 일차 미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What are the operating hour? Could you take a picture of us? 제 담당쌤이 수지쌤인데 수지쌤이 발음을 교정하거나 틀린 부분 짚어주거나 이렇게 매일마다 피드백이 달리거든요. 그렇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야나두랑 같이 공부하고 있는 모습을 촬영해봤고요. 제 영상 보신 시청자분들도 해외여행을 준비하기 위해서 영어 공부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영상 시청하는 분들께 혜택을 드리려고 야나두 할인권을 오만 원치나 받았거든요. 이거 적용 방법은 댓글이나 더보기에 확인해 주시고 우리 같이 영어 공부 열심히 해봐요. 진짜로. 이렇게 처음에 저의 모습은 완벽한 문장을 구사하지 못하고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 두 달 동안 더 공부 열심히 해서 다음 영상에는 좀 더 능수능란하고 영어로 좀 더 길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두 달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